쭈!
안녕하세요. 저는 사과.
네? 나!
오늘은 저희가
시립대!
축제를 왔어요. 저희가 좀 이따 마지막에는 추러스 영상이랑 유나가 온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추웠어. 아, 진짜 립떡할까? 아, 진짜 개 잘생겼다고, 개 이쁘다고. 개 바나나 스플릿.
난 레인보우 먹을까 아니면 민트 초코 먹을까?
레인보우.
야, 더블 있어. 야, 나 두 가지만 먹을까? 주는 거 알아?
바나나 스플릿이랑.
겁나 좋겠다. 나
와, 남겨봐.
하나 나 새우 하나 먹었는데.
아, 조금만. 나 조금만. Emergency.
오빠 만났어. 어? 나는 오빠 만났어.
현금 안 돼?
야, 내가 할까?
아!
영주야!
뭐해?
응. 여기 계좌이체밖에 안 돼요. 네.
와!
나 더블인데 민트 초코랑 허니핑크 블루 하나 주세요. 여러분, 카드를 넣고 올게요.
오빠도
안녕.
제이콥 어때, 제이콥?
어? 나 말투 아니야?
나 이거
너는 할머니 이름 뭘로 해?
영수.
내가 나 영자야.
영자. 영자. 아, 나 영희.
나 영수.
나 영민가? 영인가?
정수기?
라면 먹고 싶다.
홍삼 게임 할래?
아?
홍삼 게임 할래? 내가 시작할게.
아싸.
에브리바디.
아싸.
야, 홍삼 하자, 홍삼. 나하고 시작할게.
아니지!
뭐해? 얘 벌칙 받아야 될 것 같아. 아, 빨리 시작해.
야, 야, 야.
아무도 안 가.
바이킹 타러 갈까? 바이킹?
이제 안녕!
걸 따라가자 외치는 거야. 더 이상 망설이기 싫은 날 준비하고서 Now 1, 2, 3 countdown. 기각해 메시지 with a fresh 시간 가는 거 벌어진 밤을 새 누구도 장담 못해. 맘 가는 대로 넌 둘러 Let's get it right. 전일의 큰 우산 따위 쏟아지기에도 Xbox straight. No diggity 왠지 그 행운이 내 편인 듯해. 기다리다가 늘 지루하던 나를 it's Yeah, 매일 똑같고 있잖아. 이유도 모를 changes 그것마저도 난 좋아. 우리 뛰자. 거칠지 숨이 작은 심장이 하고 싶은 걸 따라가자 외치는 거야. 더 이상 망설이기 싫은 날 준비하고서 Now 1, 2, 3 countdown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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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이제서야 나 알게 됐어. 남이 외치는 Now 1, 2, 3 countdown.